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
문이 열립니다.
이상한 현상이 벌어지던 안 벌어지던 내가 가장 싫어하고 무서워하는 곳. 옥상으로 향하는 계단. 여긴 그냥 무섭다. 그리고 이 공포심을 더 증폭시켜주는 다섯 번째 근무 수칙.
계단 이용 도중 아래층에서 웃는 소리와 함께 뛰어 올라오는 소리가 들린다면 즉시 위쪽으로 최대한 빨리 뛰어 올라가십시오. 그녀에게 따라잡혀서는 안 됩니다. 웬만하면 아파트 계단은 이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물론 일반 주민들은 계단을 이용할 일이 극히 드물지만 순찰을 돌아야 하는 나로서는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계단을 이용해야 한다. 웃는 소리다. 나는 더 이상 위로 도망칠 곳이 없다. 여기서 끝인 건가? 내가 죽는 건가? 뭐지? 그냥 주민인가? 분명 문 닫히는 소리였다. 내가 너무 예민하게 구는 걸지도 모르겠다. 다행히 별일 없이 순찰은 끝이 났고 지금 난 안전한 경비실에 들어와 있다. 현재 시간은 새벽 1시 30분. 지금부터 약 2시간 정도 경비원의 휴식을 보장해주는 시간이다. 이때는 특별히 할 게 없으면 잠시 눈을 붙이기도 하는데 오늘 연이어 겪은 이상한 일들 때문에 잠이 오지도 않는다. 누가 남자친구한테 차인 건가? 세상 서럽게 우네. 저기요, 여기서 이러시면 안... 분명 지금 우는 소리는 내 앞에서 들려오고 있다. 착각이나 어떤 환청 같은 것도 아니다. 분명히 내 앞에서 우는 소리가 들린다.
여덟 번째 근무 수칙. 자정이 넘는 시간에 가끔 경비실 밖에서 울음소리가 들릴 수도 있습니다. 울음소리를 듣는 즉시 경비실 문을 잠근 뒤 30분간 절대로 나가지 마십시오. 그리고 창밖을 내다보는 행위는 권장하지 않습니다.
좆됐다. 긴장한 상태로 순찰을 마치고 경비실에 오자마자 긴장이 풀린 탓에 수칙을 간과해버렸다. 일단 수칙대로 하자. 아니, 내가 수칙서대로 한 게 맞는 건가? 애초에 수칙을 어겨버린 거잖아.
살려주세요. 제발 부탁이니까 그냥 가주세요. 제발.
A구역 경비실 근무자 괜찮습니까? 근무자 이상 없으면 응답 바랍니다.
아, 네. A구역 근무자 이상 없습니다.
약 1시간 반 정도 연락이 닿지 않았는데 특이사항 있었습니까?
아, 아니요, 없었습니다. 그 순간 난 기억을 잃었던 것 같다. 1시간 반이라니. 휴식 시간이 아니었다면 최소 간봉이었을 텐데. 경비실과 관리사무소가 우리 아파트에서 가장 안전한 장소라고 하던데 그게 틀린 말은 아닌 것 같다. 만약 틀렸더라면 난 지금 이 세상 사람이 아니어야 되니까. 오늘 억수로 운이 좋은 걸까? 나쁜 걸까? 끔찍했던 일들 때문에 1분 1년같이 길고 긴 시간이었지만 어떻게든 시간은 지나갔고 아침이 밝아왔다. 2023년 3월 5일 휴림아파트 경비근무자 김동진 인수인계간 특이사항은 없었고 근무 시작하겠습니다. 뭐야, 무슨 특이사항이 없어 없기는. 아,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. 아, 그냥 형님이 피곤해서 꿈꾼 거나 한 거겠죠. 야, 사람이 아무리 피곤해도 그런 거 하나 구분 못할 것 같아서 그래? 에헤이, 아, 일단 들어가서 쉬세요 이제. 너 무조건 수칙서 오늘 꼭 숙지하고 근무해라. 예, 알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그럼 순찰을 돌아볼까. 104동 이상 없고 105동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가라로 적어야겠다. 아, 귀찮아 죽겠네. 씨. 예, 형님. 늦은 시간에 무슨 일이에요? 너 안전수칙 확인했어? 안 했습니다. 왜요? 야, 이 새끼야! 내가 무조건 확인하라고 했잖아. 아, 참 형님. 왜 이렇게 걱정이 많으세요? 아, 지금까지도 아무 문제 없었어요.
너 이 새끼... 아니 그건 됐고 너 지금 어디야? 지금 104동 순찰 끝내고 105동 순찰 시작하려던 참이었죠. 105동 105동 있어봐. 그 11번 수칙 꼭 확인하고 순찰 시작해라. 부탁이다 동진아. 예, 알겠습니다. 형님 전화 끊고 바로 확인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11번 근무수칙. 만약 105동 6층 복도에서 출연주의라고 쓰여진 낙서를 발견했다면 즉시 그 층에서 벗어나십시오. 단순한 낙서일 수도 있지만 그 낙서의 말이 맞았던 적이 있었습니다. 조심해서 나쁠 건 없습니다.
이거는 뭐야?
12번 근무수칙. 만약 105동 6층 복도에서 출연주의라고 쓰여진 낙서를 발견했다면 절대 움직이지 말고 그곳에 잠시 멈춰 있으십시오. 그 낙서는 믿을 수 없는 낙서입니다. 당신을 속이려는 것입니다. 조심해서 나쁠 것은 없습니다. 13번 근무수칙. 12번 항목은 거짓입니다. 절대로 12번 항목에 적힌 대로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. 저희 지침서에는 진위 여부 판단을 위해 12번 항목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14번 근무수칙. 11번과 13번 항목은 거짓입니다. 절대로 믿지 마십시오. 저희 지침서의 11번과 13번 항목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우리의 말을 믿으십시오.
아니 뭐 이거 어쩌라는 거야? 저기요. 저기요? 예, 지금 멀뚱히 화면 보고 있는 그쪽이요. 이거 뭐 몇 번을 믿으라는지 알겠어요? 나는 도통 모르겠네. 근데 그거 알아요? 이거 아무한테도 말 안 해주는 건데 일로 귀 좀 가까이 대봐. 필주 형도 그러고 너도 그러고 내가 사람일 것 같아.